십이월 이일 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대제사장과 또 바리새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오늘 말씀도 좀 충격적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신다라고 말하고 그 이후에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나를 찾으나 나를 찾지 못하고 나 있는 곳에 너희가 올 수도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디로 가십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 천국으로 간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그 천국에 가신 예수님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종교인들이 열심을 내고 그를 찾지만 찾지 못하고 죄 가운데서 죽을 뿐이다. 예수님 계신 곳에 갈 수 없다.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칠 장에서도 하셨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잠깐 너희와 있다가 내가 가리라 라고 말하고 너희가 나를 찾지 못하리라 라고 말했을 때에 그때의 사람들은 어? 바리새인과 대제사장이 보낸 낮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체포하라고 붙잡아오라고 명령을 받고 갔다가 그 이야기를 듣는데 어 헬라로 가려고 그러는가? 헬라 사람들에게 가려고 하는가? 그 지역에 있는 우리들에게 가, 우리 민족들에게 가려고 하는가? 그래서 우리가 못 간다는 것인가? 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요, 사람들이 말합니다. 저가 죽으려고 하는가? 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죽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헬라 지방으로 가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천국에 가시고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보았던 바로 그 장면이죠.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은 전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알지 못하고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 죄 가운데서 헤매다가 예수를 찾지만 찾지 못하고 만나지 못한 채 그들은 죄 가운데서 죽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서 죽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는 것이고 저 지옥의 사망 권세 아래서 우리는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둘째 사망이라고 배웠죠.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믿지 않는 자들, 알, 알고 싶어 하지도 않고 믿지 않는 자들의 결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니까 우리는 다르겠죠. 그러니 우리는 죄 가운데에서 헤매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죄 가운데 있었다가도 다시 뛰쳐나와서 예수님을 바로 믿고 바로 알고 예수님의 뒤를 쫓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계신 곳에서 예수님을 만나야죠. 천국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이 믿음이 그냥 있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요. 하나님께서 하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에게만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택하여 주시고 부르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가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천국으로 가는 사람들인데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고 협착한 길로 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견뎌낼 것이고 결국에서는 예수님이 두 팔 벌려 우리를 환영해 주시고 안아주실 때에 예수님과 똑같은 부활의 몸을 입고 천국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결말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결말은 죄 가운데에서 헤매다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 계신 곳에 이르지 못하고 그렇게 망해버리고 둘째 사망을 경험하게 될 뿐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서 예수님 계신 곳에 나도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다 그렇게 믿고 있죠. 그러니 예수님 가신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예수님 가신 길을 따라간다는 것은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나를 부인하는 것이고 나를 비워내고 덜어내는 일입니다. 나를 스스로 낮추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높였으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겠노라고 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 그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하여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고 이룰 수 있도록 하는 일에 내가 어떻게 해요? 협조하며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구원의 삶, 영생의 삶, 믿음의 삶, 승리의 삶, 부활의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고 또 바라며 기도하고 겸손히 예수님을 뒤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십이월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육 년의 새날들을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하나님 속 시원하게 해드리겠노라고 더 많은 뜻을 이루어드리겠노라고 각오하고 계획하고 기도할 수 있는, 꿈꿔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셨으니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넣어주신 성령을 통하여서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어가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게 하시되 예수님의 발자취를 쫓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겠노라고 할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죄 가운데서 헤매던 인생이 이젠 생명을 찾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천국에서의 영생을 꿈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과거를 용서하시고 이제 듣고 순종하는 나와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